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의 성직자 가이오트입니다. 오늘은 보드게임 추천 리스트를 뽑으려고 할 때마다 주제가 뭐든 간에 거의 무조건 추천이 올라오는 치트키와도 같은 보드게임 라스베가스 이야기입니다. 라스베가스의 명물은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랑스를 재현한 듯한 호텔도 있고, 베니스를 재현한 듯한 호텔도 있고, 고대 로마를 재현한 듯한 호텔도 있고, 호텔들만 돌아봐도 세계를 보고 온 느낌이라고들 해요. 그리고 이런 호텔 안에 하나씩 있는 카지노가 또한 명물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라스베가스 하면 떠올리는 화려한 호텔과 카지노가 있고 그 유명한 라스베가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표지판도 있는 곳이 사실은 라스베가스 시가 아닙니다. 여기는 파라다이스라고 해서 라스베가스 인근 다른 동네예요. 엄밀하게는 어느 시에도 속하지 않은 비법인 지구입니다. 말하자면 여기서 모은 세금은 라스베가스 시로 안 들어가고요. 또 이 동네의 치안도 라스베가스 시 경찰이 돌보지 않아요. 비법인 지구는 인구나 인프라가 없는 곳이라서 비법인 지구인 건데, 사실 이 파라다이스는 비법인 지구로 남기에는 이미 인프라나 인구가 넘치는 곳이죠. 여기에는 어른의 사정이 있습니다. 원래 이 파라다이스 지역은 갱들이 세금을 적게 내고 카지노 사업을 하기 위해서 라스베가스에서 조금 떨어진 황량한 비법인 지구에 관광 호텔하고 카지노를 조성해서 이렇게 커진 거예요. 그래서 원칙대로라면 이렇게 커진 다음에는 비법인 지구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데 어떤 이권이라든가 어른들의 사정 때문에 그냥 여전히 이 상태다, 그런 이야기죠. 사실 뭐 저는 라스베가스 호텔이나 카지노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그 동네에 있는 하이롤러라고 하는 대관람차에 대한 로망은 있어요. 이거 제가 어렸을 때 듣기로는 이게 세계에서 제일 큰 거였는데 지금도 세계에서 제일 큰가? 근데 뭐 대관람차도 혼자 타는 게 아니죠. 자, 공부도 했고 궁상도 떨었으니까 이제 게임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이 게임은 버릴 타선이 없는 작가라고 제가 종종 얘기하는 뤼디거돈의 작품입니다. 아마도 국내 보드게임 유저들이 가장 좋아하는 뤼디거돈의 작품이 라스베가스가 아닐까 해요. 이 게임에는 여섯 개의 카지노가 등장하는데요. 게임에 등장하는 이 카지노들도 실제 이 동네에 있는 유명한 호텔들을 모델로 그렸어요. 다만 미라지 호텔이 미라클이 되고 룩소르 호텔이 스핑크스가 되는 식으로 살짝 바꿔놨습니다. 실제 게임에서는 일 번 카지노, 이 번 카지노 이렇게 부르면 되겠죠. 라운드가 시작되면 각자 자기 색깔 주사위 여덟 개씩 가지고 있고요. 각 카지노에 판돈이 걸리는데 카드를 펼쳐서 오만 불 이상 나올 때까지 판돈이 쌓여요. 카지노마다 판돈 크기가 달라지게 되는데 우리 모두의 욕망 때문에 큰 돈을 먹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면 자기 차례가 될 때마다 보유한 주사위를 다 굴리고 그 중에 숫자 하나를 정해서 해당 숫자 주사위를 전부 카지노에 입장시키고 요거 하고 차례 마치면 돼요. 이렇게 돌아가며 주사위 굴리고 놓다 보면 결국 모두의 주사위가 카지노에 다 올라가겠죠? 그리고 나면 카지노마다 승자를 정해서 돈을 나누게 되는데 주사위를 가장 많이 넣은 사람이 그 카지노의 판돈을 먹을 수 있고요. 돈이 여러 장 쌓인 곳은 이 등, 삼 등에게도 기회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 전에 한 카지노에 같은 개수로 들어온 주사위들은 많건 적건 추방하고 시작해요. 킹술이 같이 싸움에서 같은 숫자 비기면 그 다음 숫자 이기는 거 있죠.
그거랑 비슷한 규칙이에요. 이렇게 돈을 나누고 나면 돈 새로 깔고 이 라운드. 이렇게 게임은 총 사 라운드 하면 됩니다. 이 게임은 참 절묘한 게요. 말하자면 여러 장소의 선택과 집중을 다루는 일종의 area control 게임이거든요. 그런데 이 게임에서 내 맘대로 주사위를 투입하면서 방향타를 잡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게 주사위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안 되는 부분이 더 많아요. 뻔히 정답을 아는데 그 선택을 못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게임 참 운하고 실력의 밸런스가 좋은 게 운과 실력의 밸런스가 오 대 오가 아니고 운 쪽에 많이 치우쳤는데 실제로 게임을 해보면 되게 황금 비율이고 감칠맛이 납니다. 보통 라운드 첫 굴림에는 주사위를 여덟 개나 굴리니까 선택할 수 있는 수가 많을 거예요. 판돈이 많은 곳에 주사위를 많이 놓는 것이 아무래도 왕도겠지만 남들이 우선적으로 노리지 않을 알짜배기를 찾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 주사위를 적게 놓고 차례를 넘겨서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는 것도 좋죠. 선택의 여지가 많아서 다들 뭐 최선을 고려하기도 하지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고 뭐가 틀렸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한 바퀴 돈 다음부터는 굴리고 나서 좀 생각이 많아집니다. 이제부터는 방향타를 잡아야 하거든요. 이 게임이 일종의 area control 게임이라고 했죠. Area control 게임이라면 보통 선거전이라든가 역사적인 전쟁이라든가 주식 배당이라든가 이런 경쟁적인 테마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많이 쓰이는데, 이 카지노 하나하나도 쪽수 경쟁을 하는 전쟁터죠. 어디를 버릴지 어디에 집중할지 고민을 해야 하고요. 큰 판돈이 걸린 카지노에서 출혈 경쟁을 시작했는데 필요한 주사위가 안 나오면 좀 똥줄이 타요. 그리고 라운드 후반에 다들 주사위 한 개나 두 개 남았을 때는 굴리고 나면 선택권이 사실상 없는데 어떻게 나오면 유리한지는 분명한 단계죠. 요 시기는 주사위 신에게 기도하게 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상금 계산 전에 같은 개수의 주사위들이 튕겨나가는 규칙이 있다고 했죠. 이 라운드 후반에서 이 규칙이 재밌는 상황을 아주 많이 만들어요. 두 사람이 출혈 경쟁하는 동안 어부지리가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그걸 또 자기가 발등을 찍어서 어부지리를 깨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초반에는 선택권이 많은 대신에 앞을 예측할 수가 없고요. 중반에는 선택권은 점점 줄어드는데 예측할 수 있는 부분도 조금 있고, 마지막에는 대충 판세를 알겠는데 선택권이 없는 주사위 굴림을 하게 되고, 그게 내 맘대로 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죠. 이렇게 한 라운드 안에 기승전결이 딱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주사위를 굴리고 어떻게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내가 먹을 수 있는 판돈 기대값이 너를 띄어요. 저는 보드게임 할 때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차례에만 뭐 하고 다른 사람 차례에 집중 안 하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게 보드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에게는 기대하기 어려운 예절이기도 합니다. 또 요즘 보드게임들이 약간 다른 사람 차례에 무심해도 게임 진행이 되는 편이기도 한데요. 이 라스베가스는 모든 것이 상호작용 덩어리라서 다른 사람 차례에도 집중을 하게 돼요. 특히 마지막 바퀴에는 <laughs> 몇 나와라 몇 나와라 기원하면서 뜨거워진다 이거죠. 이게 사실 주사위를 그 사람이 굴리는 거지 내 차례나 마찬가지예요. 라스베가스는 이 인, 삼 인, 사 인, 오 인 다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이 인이 좀 심심할 것 같은데 의외로 로스트시티 같은 게임을 주사위 버전으로 바꾼 느낌이 나요. 그런데 뭐 저는 아무래도 의외성과 예측 불허의 맛이 나고 주사위 숫자가 같아서 핑 튕기는 오 인 플레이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인원이 많아야 변수도 있고 재밌는 상황도 많겠죠. 그래서 라스베가스에는 중립 플레이어 한 명을 추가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소속되지 않은 색깔 하나를 모두가 나누고요. 주사위를 굴린 다음에 그 친구 것도 같이 놓는 거예요. 얘도 카지노에서 쪽수 경쟁을 하고 개수 비기면 같이 튕기고 그럽니다.
이 규칙이 절묘해서 때로는 이 중립 플레이어를 나의 부캐 같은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도 있고요. 이 중립이가 나의 왼수가 될 수도 있죠. 이 중립 플레이어는 모두가 가진 욕망의 찌꺼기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진짜 사람 못지않게 실감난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중립 플레이어 규칙을 적용하는 사 인 플레이를 더 좋다고 하기도 해요. 오늘은 보드게임 라스베가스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 게임이 사실 작가 뤼디거돈의 인생 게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게임이 상을 꽤 많이 받았지만 nominee가 더 많고 가족 게임으로 좋은 가벼운 게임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죠. 다만 보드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나 어린이와 이 게임을 자주 해본 분들은 이 게임의 진가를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보드게임 추천 리스트에서 주제와 상관없이 이 게임은 아주 많이 추천되고 있어요. 아는 사람들은 초보자를 몰입시키는 이 게임의 힘을 아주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보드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이 상황을 빨리 이해하고 몰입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게임, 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보통 보드게임 입문자 게임으로 많이 얘기되는 할리갈리, 루미큐브, 젠가, 이거 보드게임 카페에서는 이른바 할루젠이라고 하거든요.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사실 보드게임 추천 리스트의 댓글을 볼 때는 이 할리갈리, 루미큐브, 젠가 이상이에요, 얘는. 그리고 실제로 제 생각에도 할리갈리, 루미큐브, 젠가를 언제 해도 질리진 않는데 앉은 자리에서 막 한 시간씩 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저도 라스베가스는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할 수 있다 이거죠. 다만 이 게임은 라벤스부르거의 성인용 레이블인 알레아 딱지를 달고 나왔고요. 가격대도 살짝 비쌌고요. 국내에서는 유통이나 홍보도 잘 되지 않아서 보드게임 하는 사람들끼리만 아는 초보자 치트키 갓게임에 가까웠죠. 말하자면 대중게임이라기보다는 키덜트 상품에 가깝게 느껴졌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이 게임 코리아 보드게임즈가 유통합니다. 이제는 이 게임에 대한 시각을 바꿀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올해 추석은 민족의 이동 안하고 집에서 보낼 분들이 많겠죠. 사실 저도 그럴 것 같고요. 혹시 이동하시는 분들 라스베가스 하나 가져가시면 정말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 대면대면 할 때 온 가족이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게임이 우리나라의 새로운 민속놀이로 떠오를 만한 포텐셜이 있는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뭐 짐이 많아서 라스베가스 들고 가기 부담된다고요? 그럴 때는 뭐 조금 작은 상자에 포장하는 방법도 있죠. 저는 얼마 전에 테라포밍 마스 빅박스를 샀더니 테라포밍 마스 제품군에 빈 박스가 하나씩 생겼잖아요. 그래서 테라포밍 마스 서구 박스가 참 좋더라. 그래도 짐이 많아서 가져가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분들 걱정 마세요. 이 라스베가스 런칭 어디부터 할 거냐? 전국 이마트에서 제일 먼저 할 겁니다. 조만간 또는 이 영상 나올 때쯤엔 이미 전국 이마트에서 라스베가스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추석에도 가까운 이마트 가면 라스베가스가 있을 겁니다. 굳이 안 가져가도 되겠네요. 그동안 보드게임 유저 여러분은 입문 보드게임으로 할루젠이라는 말을 쓰곤 했는데요. 이제는 라스베가스도 여기에 넣어야 한다고 저는 이 시국에 엄숙히 시국선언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새 용어는 할젠루라예요. 할젠룰라. 입에 안 붙고 어색하다고요? 그럴 리가요. 이걸 들으면 마음이 바뀔 겁니다.
할젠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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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젠노라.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할젠룰라. 영상이 끝났으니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자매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어르신 여러분, 돌아가서 주변에 거룩한 보드게임을 전합시다. 할젠룰라.